할렐루야. 팔월 이십구일 화요일 돌아보는 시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 어떤 시간들을 보내셨습니까? 하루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이 시간 감사와 찬양을 함께 올려보시겠습니다. 또한 고백해야 할 잘못이 있다면 주님께 아뢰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안중교회 오더블유 비전 중 교제를 주제로 나누는 시간입니다. 교제는 헬라어로 코이노니아라는 말인데요. 그 의미는 교통하다, 사귐과 나눔을 갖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교제라고 하면 인간이 중심이 되어서 서로 사귐과 나눔을 갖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성도의 교제는 인간이 중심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사귐과 나눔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 말씀을 나누고 마음을 나누며 은사와 또 물질을 나누고 자기 생명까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나누는 것을 교제라 할 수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이웃과 자연과 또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루는 것이 진정한 교제라는 뜻입니다. 교제의 근본적인 모델을 제시하는 것은 삼위일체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교제의 가장 분명한 모델이시며 삼위이시고 또 한 분이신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교제의 뜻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이 지음을 받은 것은 하나님과 교제케 하기 위함이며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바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서로 교제를 하기 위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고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과의 동행을 위해 필요한 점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위해 교회와 또 목회자와 연합하고 계신지요? 성령 안에서 교제하기 위해 세우신 교회와 하나 되고 또 목회자와 원활한 소통으로 연합하고 계신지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정은 하나님의 작은 교회이며 또 일터는 하나님이 맡기신 소명의 자리입니다. 이 가정과 주어진 직장에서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한 가지씩 생각해 보시면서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을 따라 주님과 온전히 하나 되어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과 하나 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서로 한 몸이 되어 맡기신 교회의 사명을 이루어가는 안중교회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고 이 밤도 주시는 평안 가운데 주님과 더욱 친밀하고 하나가 되는 그러한 성도님들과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